안녕하세요, 아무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즘 일본 여행객들이 굉장히 많이 줄었다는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7월 22일 날 제가 한번 오사카를 방문해 봤습니다. 정말로 한국인 관광객이 그렇게 많이 줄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권과 비행기 티켓을 검사하고 기내에 들어가 봅니다. 제가 이용한 건 제주항공이었고요. 수화물 포함해서 왕복 16만원 정도에 결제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간사이 오사카 공항이었습니다. 제가 일본 여행을 거의 매년 가는 편인데 작년에 비해서 확실히 좀 줄은 것 같아요. 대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줄었던 것 같고 비행기에 타서 좌석을 확인해 봤는데 빈자리가 있었어요. 분명히 국가항공이든 국적기든 거의 꽉꽉 채워서 가는 편이었는데 요번 오사카행은 확실히 빈자리가 있었어요. 이렇게 빈자리가 반 넘고 이런 건 아닌데 빈자리가 한 두 줄에서 세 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오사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오사카 공항은 항상 그렇게 막 북적북적한 편은 아니어서 별로 크게 달라진 점은 잘 못 느꼈고요. 공항 전철 타는 곳에는 여전히 사람이 많이 있었는데요. 확실히 한국인 비중이 줄어든 것 같아요. 대신 중국인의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여행 오는 전체적인 인원은 그렇게 많이 줄어든 것 같지 않았는데 한국인의 비중이 조금 준 대신 중국인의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오사카에서 가장 많이들 다니시는 도톤보리에도 가봤었는데 전체적으로 한국인이 그렇게 많이 줄었다고는 얘기 못하겠어요. 돌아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한국어도 들리고 여느 때처럼 한국인이 많이 가는 식당과 랜드마크 이런 곳에는 평소와 별로 크게 다르지 않은 비율로 한국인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쇼핑센터나 돈키호테 같은 곳은 여전히 한국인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여행 가는 한국인의 비율은 확실히 조금 줄어든 게 체감상은 느껴지는데 그렇게 막 엄청 많이 줄어가지고 한국인이 보이지 않을 정도는 아니었고요. 한 20%에서 30% 정도는 줄어든 것 같아요, 확실히. 그 대신 중국인의 비율이 <laughs> 굉장히 많이 늘어서 결국 전체적으로 오사카 여행자들의 비율은 크게 달라지지 않거나 조금 더 늘어난 것 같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여행 성수기이기도 했고 오사카야 워낙에 다른 나라에서도 많이들 여행 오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여행 산업 쪽으로 오사카가 크게 타격을 받거나 한 것 같진 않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